왕에게 허락도 없이 왕의 뜰에 나아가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가 3일 동안 먼저 기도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가는데 놀랍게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습니다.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는 거예요. 요나는 몰랐죠. 요나는 죽으리라 그리고 나아갔죠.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그가 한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2장 1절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우리 2절의 기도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지금 그가 기도하기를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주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대답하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이 3일 동안의 기도가 이 10장 안에, 10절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도 알 수 없는 칠흑같이 어두운 물고기 뱃속에서 그가 기도합니다. 놀랍게 그가 기도할 때에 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놀랍게 이 큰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 이 세상에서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은 요나밖에 없죠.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3일 동안 예수님이 지옥에 갔다 왔잖아요. 이 3일 동안 지옥을 경험한 사람의 가장 유사한 사람은 선지자 요나밖에 세상에 없죠. 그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주님으로 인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제3일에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이 아브라함에게도 요나에게도 그리고 오늘 새벽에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진리가 우리 속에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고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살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님은 3일의 죽음의 시간을 보내서 살게 하십니다. 죽은 사람이 3일이라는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전혀 모르죠. 근데 그것이 객관적으로 3일입니다. 요나가 지금 이 깊음 속 바다에 던져졌는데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그 물에 던져진 사람이 거기서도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주의 성전을 바라는 신앙이 되길 바랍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도망 다닐 때 그때도 그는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주의 성소를 향하여 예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유대인들은 지금도요, 비행기를 타도 어느 나라에 있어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게 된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주의 성전을 향하여 바라보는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그의 상태는 5절에 나와 있습니다. 물이 영혼까지 둘렀다는 거예요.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지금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바다 풀이 자기 머리를 감쌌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 외에 이렇게 유사한 것을 경험한 것은 요나밖에 없죠. 선지자 요나. 6절에 가면 말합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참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놀라운 점이에요. 지금 요나가 물속이 뱃속에 있잖아요. 이 물고기 뱃속에 있는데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직 건지지 않았잖아요. 이 시편에 이런 기도가 많이 나와요.
그 어려운 상황을 알아요. 근데요, 기도가 바뀌어요. 어려운 상황을 기도하고 있는데 마치 이미 주님이 그를 건지신 것처럼 기도하게 돼요. 저는 이것이 이 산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우리가요, 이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기도를 할 때에요, 우리도 모르게 주님이요, 믿음의 기도를 이끄세요. 여러분, 이것을 새벽에 경험하게 되는 이런 새벽 기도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해결이 안 되는데도요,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믿음의 기도로 이끄세요. 이것이 지금 요나가 고백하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고백이죠. 이게 우리도 모르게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해결이 다가오기 전에 미리 알게 하시는 것이죠. 내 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그의 기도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캄캄함 속에서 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물고기 뱃속의 어둠 속에서 자기 기도가 주께 이르렀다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가 주님께 먼저 이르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심으로 주를 향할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가 주의 성소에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8절에 잘 이해가 안 되죠. 갑자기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시편에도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다가 갑자기요, 이 주위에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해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나의 문제가 이렇게 깊이 빠져 있을 때도요, 이렇게 인도하세요, 주님이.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저는 이 시편의 이 관점을 조금 이해하게 되는 것이 뭐냐면, 저의 문제에 빠져 있는데요. 주님이 이 탈북자들과 북한의 상태에 대해서 주님이 관심을 갖게 만드세요. 그러면서 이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끄신 것을 말할 수 있어요. 저도 모르게 탈북민과 북한에 대해서 주님이 기도하게 하세요. 그리고 생각하게 만드세요. 이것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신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그리고 9절에 말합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이 요나서 2장의 이 10절인데 이 3일 동안 시간으로 계산할 수 없는, 사람이 고통 속에서는 아주 길잖아요. 사람들은 이 고문을 당하면은 그 고통이 아주 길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어떤 때는 빨리 지나가죠. 인생이 금세 지나가는 것처럼 인생이 빠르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시간이 고통 가운데 얼마나 긴지 모릅니다. 밤에 잠이 안 오면은요, 가만히 잠이 안 온 상태에 있으면요, 하루가 아침 새벽이 올 때까지가 얼마나 긴지 몰라요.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림처럼 아주 잠이 안 오면 깁니다. 여러분, 근데요, 새벽 기도 오려고 깰 때는요, 벌써 새벽이야? 좀 더 잤으면 좋은데, 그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요, 주님의 시간으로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놀랍게 이 3일, 주님의 시간, 이 3일 동안에 기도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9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됐어요. 기도가 바뀌었어요. 놀랍게 시편에 보면 다윗의 기도가 바뀌어요. 절망에서 시작했는데 감사로 마치는지 대부분 감사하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끄셔서요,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 감사의 기도의 열매가 맺힐 때에 주님은 우리를 다 만드시고 시험을 마치게 하시면요, 주님이 우리를 풍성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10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도할 때 주님은 물고기에게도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상황 속에서 연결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시는 전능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전심으로 주를 향하나이다. 오 주님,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구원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주님, 주님만을 향하나이다. 저희가 기도하는 동안에 저희를 변화시키시며 낮추시며 저희를 만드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소를 향하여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